난 기억나 스타였지 배치기 형들은 우리 동네에서 알아주는 래퍼였어. 그냥 따라다니고 있었어. 스나이퍼 형도 만나고 그때 난 소주가 늘었지. 천호동 청소년센터에서 랩을 하던 때 누가 다가오더라고. 야야야 너 프리스타일 좀 하냐? 내 이름은 쿤타 랩이나 좀 하자. 우리 마천동을 접수했자. 작업실은 좀 냄새도 나고 옆방에는 다단계도 살고 고양이는 들어와서 컴퓨터에 오줌을 싸고 막 그랬지만 교통사고로 받은 내 합의금으로 산 엠피쓰리를 두들기며 비트를 만들었지. 소니 헤드폰의 진동 가사를 합체 고개를 끄덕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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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렸었지. Yeah, yeah. 끄덕 어, 어. 넌 기억나니 우리 잠시 헤어졌던 시절이 있었어. 나는 혼란스러웠어. 에이비씨마트 알바생이 나를 알아보더라고. 사인도 해주고 말야. 난 너무 좋았어 그때 나의 조용하고 캄캄했던 마음이 조금씩 껄벅적해지는 걸 느꼈지. 난 닥치는 대로 유명세를 모아 무한 도전에도 나갔지. 난 그때도 난 널 불렀잖아. 달라지는 건 없었어. 시간은 아빠를 데려가고 늘 래퍼라고 나를 소개하는데 제대로 된 앨범도 하나 없는 애. 나는 밤새 이센스 앨범을 돌리고 돌리고 계속 듣다가 텅 빈 아빠의 책상 앞에서 나는 약속을 했지. 서른 너무 늦은 건 아닌가 어른이 돼버렸더라고. 다시 한번 제대로 해보겠다고. 한 번이라도 잘못되더라도 상관없어. 이건 나의 길이기에 널 다시 만나러 가라고. 널 다시 만나러 가라고.